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을 수사하는 민중기 특별검사팀은 김상민 전 부장검사로부터 이우환 화백 그림을 뇌물로 받은 혐의와 관련해 김 여사를 피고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 중입니다. 특검팀은 이날 김 여사를 상대로 공천 청탁을 대가로 김 전 검사로부터 이우환 화백의 그림을 받은 혐의에 관해 조사할 예정입니다. 유엔 총회 참석차 미국 뉴욕을 방문 중인 이재명 대통령이 현지 시간 24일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과 만나 대미 투자 패키지 등 한미 관세 협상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한미 양국 이익에 부합하는 방향으로 논의가 진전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김병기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정부조직법 개정안에 대한 국민의힘의 협조를 재차 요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날 본회의에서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상정할 예정인 가운데 국민의힘은 이날 본회의에 상정되는 쟁점 법안들에 대한 무제한 토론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이재명 대통령이 유엔 총회 기조연설에서 제시한 한반도 평화구상인 END Initiative가 북한의 손을 들어준 셈이라며 대통령이 우리 헌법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듯한 발언을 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검찰청 폐지를 골자로 한 정부조직법 개정안의 국회 본회의 상정을 앞두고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이 헌법에 규정된 검찰을 지우는 것은 성공적 검찰개혁의 오점이 될 수 있다며 올바른 검찰개혁의 모습을 다듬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부적절한 발언이라며 적절한 조치를 연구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데일리안 1분 뉴스입니다.